헤라가 어느 날 갑자기 엄마 화장품 브랜드에서 트렌드로 이미지 변신을 했는데
네. 제니님이 촬영 후에 좋아했던 제품?
특유의 엄마 화장품 냄새 때문에 사용하기가 꺼려져요.
혹시 헤라 제품으로 제 얼굴에 지금 다 하시는 건가요? 약간 이런 몰래 다가와가지고 오빠 나 이거 하나 챙겨주면 안 돼?
맞아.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저는 헤라에서 제품 개발 협업하고 있고요. 컨텐츠 개발하는 안성희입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헤라에서 직원들 교육과 메이크업 콘텐츠 개발과 옆에 있는 저희 성희님과 live commerce에도 함께 출연하고 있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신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룸메님들.
<laughs> 반갑습니다.
수위가 낮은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좀 긴장 좀.
이거부터? 네. 혹시 백스테이지 메이크업 하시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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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다시 좀 봐요. 네.
<laughs>
<laughs> 몰래 읽으시는 건 줄 알고.
<laughs>
<laughs> 혹시 백스테이지 메이크업 하면서 재미있는 에피소드나 해프닝 없었나요? 모델들이 좋아하는 헤라템 너무 궁금해요. 2016년 SS부터 헤라가 백스테이지에 들어가면서 그때는 약간 모델분들이 좀 신뢰를 안 하는 그런 게 있었다고.
약간 그런 마인드 있었어요.
네.
혹시 헤라 제품으로 제 얼굴에 지금 다 하시는 건가요? 약간 이런 마인드가.
맞아. 맞아, 맞아. 그랬는데 이러한 인식이 블랙 쿠션이 딱 나오면서 확 바뀌었다.
맞아요. 백스테이지 한 3일차쯤 되니까 모델분한테 소문이 다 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유명한 top 모델분 한 분이 몰래 다가와가지고 오빠 나 이거 너무 좋은데 하나 챙겨주면 안 돼? 그래서 제가 뒷주머니로 몰래 또 챙겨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뜨거운 조명에 엄청 힘차게 걸으시잖아요. 그런데도 메이크업이 유지가 돼서 다음 쇼에 피부 메이크업을 수정을 안 하고 바로 가신 경우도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제니님이 촬영 후에 좋아했던 제품? one pick 제품 있으면 소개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마케팅 담당분에게 주워들었는데요. <laughs> 네, 제니님께서 블랙 파운데이션 촬영했을 때 팜파스 립 컬러 발라보고 너무 예쁘다고 하나 챙겨달라고 했던 그런 썰을 제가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스토리에 요청을 안 했던 게시물이라고 저는 들었어요. 근데 거기에 새로 나오는 블랙 쿠션과 립하고 에어리 파우더 프라이머하고 나의 가장 좋아하는 템이다 라고 스토리에 올렸던 걸 제가 봐서 캡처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제니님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전세계 투어 하셨잖아요.
네.
무디 컬러랑 네이키드 아몬드 컬러를 매일 바르셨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그 컬러 좋아하는데.
역시 이쁜 사람들끼리 통하나 봐요.
아, 그런가?
<laughs> 이거 정말 약간 이 시점답게
<laughs> 맞아. 블랙 쿠션 쓰고 싶은데 특유의 엄마 화장품 냄새 때문에 사용하기가 꺼려져요. 향 바꾸실 생각 없으신가요?
저는 헤라 다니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저도요.
근데 주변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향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블랙 쿠션이 새롭게 또 AD가 됐는데 많은 분들이 싫어하지 않는 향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호불호 없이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향이 약간 플로럴 향도 나면서
맡아볼까요, 지금? 네, 맡았을 때 이거는 조금 향이 강해요. 근데 새롭게 바뀐 이 블랙 쿠션은 저는 훨씬 더 좀 고급스러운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우디 향이 일단 베이스로 잡아주면서 머스크 향이 되게 은은하게 퍼지는 게 정말 좀 부담스럽지 않게 네.
저 좀 맡아주세요.
<laughs> 향이 뭔가 맡고 싶죠, 계속.
얼굴에 딱 사용했을 때 뭔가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지는 것 같은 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향 바뀌었으니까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이 말이 뭔지 아실 거예요.
네. <laughs> 아, 이거 <laughs> 나올 줄 알았어요.
<laughs> 헤라가 어느 날 갑자기 엄마 화장품 브랜드에서 트렌드로 이미지 변신을 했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방향성을 바꾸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네. 사실 저희 헤라가 예전부터 되게 트렌디해지고 싶었어요. 블랙 쿠션, 블랙 파운데이션, 피부 메이크업에서 굉장히 트렌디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트렌디한 메이크업의 1번 뭐죠?
컬러.
맞아요. 립 메이크업에 히트 제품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네.
그런데 팜파스가 팡 터졌죠.
맞아요.
물이 들어왔으면 노를 저어야 되는데 저희 헤라는 모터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터를 달고 센슈얼 스파이시 누드 라인부터 출시를 하고 파우더 매트까지 또 대박이 터지면서 이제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대표 트렌디한 화장품 브랜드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헤라는 쿠션 아닌 립 제품이 유명한 것 같은데 아이 메이크업 쪽으로 추천해드릴 상품이 있을까요?
이번에 저희 헤라 섀도우 듀오가 완전 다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뭔가 흰기가 많이 돈다, 톤에 따라서 사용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전체적으로 또 트렌디함을 섀도우에도 넣었죠.
맞아요.
톤과 상관없이 사용하시기 너무 좋은 컬러들로 돼 있거든요.
섀도우가 진짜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데일리에 사용할 수 있는 뮤트톤도 있고 웜톤, 쿨톤.
글리터. 어떤 글리터 같은 경우는 그냥 밑바탕이 없고 글리터만 있어서 이게 투명하게만 올라가고 컬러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헤라 섀도우는 글리터 밑바탕에 컬러가 있기 때문에 눈 밑에 발라도 너무 이쁘고요. 그냥 하나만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반짝반짝 영롱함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오늘 서기님 사용한 거죠.
네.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영혼 좀.
네.
<laughs> 맞아.
<laughs> 마스카라예요. 저 사실 이건 진짜 숨겨진 꿀템이거든요.
맞아.
이 제품이 좋은 게 뭐냐면은 짧은 속눈썹을 쉽게 올려둘 수 있는 섬유질이 듬뿍듬뿍 들어있는데 요즘은 막 풍성한 속눈썹보다는 깔끔하게 길어지는 걸 선호를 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속눈썹 연출하시기 너무 좋고, 특히나 마스크를 또 하루 종일 끼고 있기 때문에 마스크에서 올라오는 이 입김이 속눈썹에 닿으면서 자꾸 처지는데 워터프루프 기능이 진짜 강하거든요.
네.
얼마만큼 강한지 제가 좀 극단적으로 좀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이렇게 생수병이거든요. 제가 마시던 물인데 여기다가 이 마스카라 살짝, 성인님 건데 괜찮아요?
제가 쓰던 건데.
네, <laughs> 일단 새거 드릴게요.
네, 새거 주세요.
네, 여기다 담고 흔들어 볼게요. 이렇게 흔들어도 전혀 물이 번지지가 않거든요. 마스카라 좀 잘 번지시는 분들은 진짜 숨겨진 꿀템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유명템인 팜파스 말고 헤라 직원들만 아는 찐 최립 제품이 있다면?
사실 저는 지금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매트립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센슈얼 스파이시 볼륨 매트에 버터스카치 컬러와 누드 크림 조합을 정말 좋아하는데 버터스카치 컬러가 약간 약간 브릭인데 뭔가 더 오렌지빛이 나서 탁하지 않은 분위기 있는 상큼함의 컬러인데 이 컬러 하나만 바르시기에 조금 부담이 된다 하시면 누드 크림 컬러를 한번 싹 올려보세요. 컬러가 딱 중화가 되면서 굉장히 데일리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은 컬러인데 아마 이런 텍스처는 어디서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평소에 매트립을 좀 부담스럽다, 좀 뻑뻑해서 못 바르셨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볼륨 매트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조합을 진짜 좋아하는데 센슈얼 프레시 누드 틴트인데요.
누드 틴트.
제형이 말 그대로 정말 fresh해요. 입술에 정말 상쾌하게 기분 좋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꿀조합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자면 베어루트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주세요.
네.
이 영롱한 발색이 보이시죠? 여기다가 저는 이 컬러 진짜 좋아해요. Nineties.
Nineties.
여러분들 90년대 유행한 팥죽색 아시죠? 팥죽색을 현대 버전으로 재해석한 컬러인데요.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는 레드 컬러라서 분위기 있게 사용하시기도 너무 좋고요. 분위기 있으면서도 웜 톤 분들의 피부톤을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조합인 것 같아요. 요즘 마스크로 뒤집어진 피부에 찰떡인 헤라의 스킨케어 추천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유스 셀 세럼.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처음 만났던 제품인데 저희가 그때 2주 동안인가 실제로 저희 얼굴에
실제로 사용해보고 저희 회사에 또 피부 측정기가 있잖아요.
맞아요.
측정기 가지고 측정까지 딱 했던 제품이거든요.
측정기. 네. 근데 이 제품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마스크 그리고 요새 미세먼지 엄청나잖아요. 그런 도시 유해 환경에서 오는 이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한번 딱 바르시면 그 다음날 아침에 세안할 때 피부가 좀 달라요. 맞아.
뭔가 피부가 빠르게 건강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마스크에 지친 피부를 정말 빠르게 회복시켜주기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피부톤별 봄웜, 여쿨, 가웜, 겨쿨, 꿀조합 추천해주세요. 봄웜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이 보니 컬러, 라이트하게 음영감을 줄 수 있는 컬러거든요.
헉, 예쁘다.
너무 예쁘죠? 베이스 컬러로 이렇게 싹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저는 팜파스로 립과 블러셔를 함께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네.
네.
팜파스 컬러는 립, 블러셔, 섀도우까지 활용하시면 진짜 예뻐요.
다 돼요. 맞아요. 가을 웜은 2535 컬러 추천을 좀 해드려요. 제가 오늘 사용한 방법인데요. 이지고잉 컬러로 베이스를 한번 싹 잡아주세요. 포인트 컬러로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시는 거예요. 데일리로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가을의 뮤트한 음영감이 눈에 싹 올라가는데 눈이 조금 더 강조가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실 땐 인튜이티브 컬러를 가볍게, 갑자기 분위기가 딱 들어갔죠.
분위기가 확 살았네요. 네.
여기서 립은 뭘 추천드리냐면 아까 저의 꿀템이라고 소개해드렸던 버터스카치.
네.
싹 올리면 가을의 분위기와 생기와 모든 거를 다 잡은 듯한? 오늘 저 요거 발랐고 이지고잉과 인튜이티브 조합으로 메이크업 다 했어요.
저는 이제 쿨 톤 추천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 텐데, 여름 쿨 톤 분들은 이게 글리터예요. 펄감이 굉장히 영롱해서 빛을 받을 때마다 피부를 더욱더 맑고 영롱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밑에 포인트 컬러를 살짝 문질러 주시면 진짜 영롱하면서도 반짝반짝 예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립 컬러는 제가 개인적으로 애정하는 주빌리 컬러예요.
네. 네.
주빌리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흰기가 있어. 흰기가 있어서 뭔가 맑은 느낌 연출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겨울 쿨 톤 12호 해피 컬러인데 이 컬러는 펄이 진짜 예뻐요.
이쁘다. 네.
겨울 쿨 톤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정말 형광등을 탁 켠 듯한 화사한 눈매를 여러분들 만드실 수가 있고요. 약간의 플럼기가 섞여 있는 컬러인 포인트 컬러를 같이 믹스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딱 진짜 겨울 쿨 톤 겨냥해서 만든 컬러다 라고 여러분들 딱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거기다 립 컬러는요, 이 케미스트리 컬러가요, 적당히 플럼기가 있으면서 너무 톤 다운되지도 않고 밝지도 않아서 겨울 쿨 톤 분들만의 매력을 한껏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
145점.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일찍 갔다, 우리.
<laughs> 됐나요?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